사무엘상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교독하실까요? 제가 먼저 일 절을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함께 읽으십니다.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이 안타까운 소식을 가지고 기도했지만 여러분 얼굴에는 이 시간에 근심빛이 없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아, 사무엘상과 사무엘하는 본래 한 권의 책이었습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이 헬라어로 번역이 된 칠십 인경 때부터 상권과 하권으로 그렇게 나뉘어서 그때부터 우리 성경에도 상권과 하권으로 그렇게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성경이요, 대부분은 아니지만 많은 성경 책이요, 저자의 이름이 그 책의 이름이 되고 있는데요. 사무엘서는 아마 거의도 사무엘 저자가 아닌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사무엘상에 사무엘의 죽음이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사무엘 하의 스토리는 사무엘이 죽은 이후에 다윗이 왕이 된 후에 그때까지의 스토리를 적고 있기 때문에 사무엘이 저자가 아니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 되었든 우리 지난주에 말씀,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인간 저자를 성령님께서 감동하셔서 그 영감을 주심으로 진리의 말씀을 기록이, 기록을 하신 걸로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시기적으로는요, 이제 지난주까지 우리가 살펴보았던 사사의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이스라엘의 왕이 등극하는 그 시대의 전환점에 있습니다. 사무엘상의 주인공은 세 명이 나오는데요. 마지막 사사 사무엘과 초대왕 사울과 그 다음에 최고의 왕 다윗, 이렇게 세 명의 주인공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일 장을 함께 살펴보는데요. 지난 몇 주 전에 한나의 믿음, 사무엘의 어머니 되는 한나의 믿음을 중심으로 우리가 살펴보았다면 오늘은 사무엘의 출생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의 출생.
하나님께서 사무엘의 출생을 뜻을 두시고 이루셨는데요. 이 뜻은 분명히 하나님의 선하신 뜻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인데요. 이 뜻이 그런데 이루어지기까지는 이 과정이 순탄하지 않은 것, 않은 것을 우리는 오늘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를 살펴볼게요. 하나님께서 선하신 일을 행하실 때 그 과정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한번 보시면 하나님은 선하신 일을 하실 때 한나를 통해서 하셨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 선하신 일을 하실 때 누구를 통해 하셨어요? 한나를 통해서 하셨어요. 하나님은 아이를 잘 낳는 브닌나를 통해서 하신 게 아니라 아이를 못 낳는 한나를 통해서 하셨다는 거예요. 어떤 누군가의 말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정 시대는 매우 불행한 한 여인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했다라고 말입니다. 불행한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선하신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역설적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선하신 계획, 이스라엘의 왕정 시대를 여는 그 위대하게 쓰임받은 사무엘을 이 땅에 허락하실 때 순탄하게 하지 않으시고 아이를 잘 낳는, 잘 낳는 엘가나의 아내 어, 브닌나를 통해서 하지 않으시고 아이를 못 낳는 한나를 통해서 슬퍼하는 여인을 통해서 이 일을 이루셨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선하신 일을 하실 때 때때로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어, 착착 진행하시진 않으셔요. 일방적으로 하시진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이런 슬픈 여인 한나를 통해서 하실 때 한나와 인터랙션이 있다는 거예요. 한나에게 이런 일들이 생기고 한나는 거기에서 애달파하고 힘들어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선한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과 이 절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한나의 그 슬픈 삶, 그 삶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무관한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한나의 그 슬픈 삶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극히 상관이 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슬픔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 두시고 사용하셨다. 만일 이 일을 우리가 하나님의 이런 일하는 방식을 우리가 진정으로 깨닫는다면 우리에게 큰 은혜가 있을 줄 압니다. 나에게 일어나는 이 슬픈 일들, 애달픈 이 고생되는 이러한 일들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 있다면, 만일 나에게 생기는 이러한 슬픈 고단한 일들도 하나님의 계획과 극히 상관이 있다면, 우리가 그것만 이해한다면 우리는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가 있어요. 아멘? 아멘? 어떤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사에 관심이 없다고 그렇게 믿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자연법칙을 만드셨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은 인간사에 관심이 없으시고 인간에게 관심이 없다고 그런 믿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단이에요. 이신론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인간의 일에 극히 관심이 많으시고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의 일상에도 관심이 많으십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마음에 통곡하는 그런 슬픈 마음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시고 거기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한나의 이 슬픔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시는 거예요. 슬픈 기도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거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일이 되어져 가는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요. 두 번째 보시면 하나님은 그 선하신 일을 시간을 들여 이루셨습니다. 무엇을 들였어요? 시간을 들여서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선하신 일을 마음을 정하시고 시행하시기까지 시간을 두셨어요. 본문 칠 절에 보시면요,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이런 일이 있었다고 했어요. 매년. 영어로는 year by year. 한나의 괴로움은 해를 넘기고 해를 넘기고 또 해를 넘기고 몇 년의 해를 넘겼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이 선하신 계획을 세우시고 시행하시기까지 최소한 몇 년의 세월을 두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나가 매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실로에 나아가서 그녀가 무엇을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어요. 매년 이 슬픈 마음을 가지고 지난 한 해, 올해에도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아이를 허락하시지 않으셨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집에 갔어요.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을 또 예배했어요. 내년에도 이루어지지 않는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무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가서 또 기도를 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도 한나의 기다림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 들어있었다는 거예요. 때로는 저와 여러분도 교회에 나오실 때 무거운 마음으로 나옵니다. 실로에 있는 여호와의 집에 무거운 마음으로 갔던 한나처럼 오랜 동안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요. 그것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마음의 평안을 잃습니다. 뒤집어져요. 뒤집어져요. 답답한 상태로 나오면서 우리는 아, 그럴 때는 기도도 되지 않고 예배도 되지 않고 찬양도 입이 떨어지지 않고 목이 마는 소리도 그렇게 그저 앉아만 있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면 뭐 하나. 이렇게 하나님의 예배처에 나와서 우리가 앉아있으면 뭘 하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한나에게 주신 그 시간을 사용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동일한 방식으로 역사하신다. 성도 여러분, 한나에게 사무엘의 잉태, 불가능한 일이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선하신 계획 가운데 이루셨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한나라고 하시면 여러분에게 사무엘은 뭡니까? 여러분이 한나라고 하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선하신 계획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만약 한나라면 하나님께서 그토록 오랜 동안 들어주시지 않는 그러나 선하신 기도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성도 여러분, 성경은 약속의 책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 약속을 이루시기까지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을 들이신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주시고 이루시기까지 이십오 년의 시간이 걸렸어요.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셔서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기까지 사십 년의 시간을 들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시기까지 더 많은 시간을 드린 그런 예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 얘기는 여러분에게 하지 않을래요. 그러면 여러분 또 기운 빠진다고 하시죠. 더 긴 시간을 드릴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인내하면서 이 시간을 기다려야 해요. 왜냐하면 이 시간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 있음을 우리는 알기 때문이죠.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포기하지 않아야 돼요. 낙심하지 말라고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선하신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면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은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는 거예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 떠오르는 찬양이 있어서 제가 여기 앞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한 번도 들어보시지 못한 찬양이실 겁니다. 이 찬양을 지으신 분은 선교사님이에요. 그리고 중동에 가서 음악으로 선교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 분인데 이 찬양을 만들고 부르셨던, 부르신 그런 찬양인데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 많은 시간을 통해서 나를 겸손하게 하시는 거라면, 나를 낮추시는 거라면 하나님, 내가 순종하겠나이다. 내가 주님 앞에 기다리겠나이다. 인내하겠나이다. 그런 마음으로 만든 찬양으로 알고 있습니다. 내가 높아질 때면, 마음에 만족할 때면 난 두려워요. 헛된 욕심으로 나의 교만함으로 당신과 멀어지게 될까봐 가진 것이 없을 때, 능력의 한계가 올 때 주를 생각해요.
가난한 자의 친구가 되어주신 주를 기억해요. 내가 낮아짐으로 주의 사랑 안에서 서로를 감싸줄 수 있다면 한 걸음 물러남으로 원수를 사랑함으로 당신과 더 가까워질 수 있다면 그리하겠나이다. 나를 낮추소서, 나를 꺾으소서. 주의 종이 겸손하길 원하나이다. 주 보시기에 아름다운 질그릇으로 나를 빚으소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선하신 계획을 이루어주시지 않으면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고 우리를 낮추시고 우리에게는 의지할 것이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선하신 일을 하실 때 사람들의 경건과 기도를 통해 이루셨습니다. 남편 엘가나의 그 경건함을 통해, 그리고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한나의 기도를 기다리셨어요. 브닌나의 구박과 비웃음 속에서 한나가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자신의 경건을 지키고 기도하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셨어요. 끙끙 소리를 내면서 나중에 소리도 못 내고 엘리 앞에서 그렇게 기도하며 오해받을 때까지 그렇게 마음이 무너져도 기도를 쉬지 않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셨습니다. 아이를 주시면 평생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작정하고 소원하는 그런 기도까지 들으신 후에야 하나님께서는 그 선한 일을 이루셨어요.
제가 <laughs> 어저께요, 집에서 넘어졌어요. 넘어졌는데 뭐 약간 조금 아파요. <laughs> 근데 뭐 괜찮습니다만 어, 집에서 제가 설교를 준비하거나 기도할 때 지하를 내려가서 하거든요. 근데 항상 불 끄고도 잘 내려갔어요. 밑으로 여덟 계단 내려가고요. 그리고 꺾어져서 여섯 계단을 내려가면 그러면 바닥이에요. 불 끄고도 항상 숫자를 세면서 잘 내려갔는데 어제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책을 들고 이렇게 밑을 안 보고 내려가다가 마지막 여섯 번째 계단을 잘못 센 것 같아요. 콩 하고 넘어졌는데 바닥에 이렇게 엎드려졌어요. 다행히 카펫 있는 대로 넘어져서 크게 아프지는 않았지만 놀래긴 놀랬죠. 그러고 나서 제가 가만히 이제 앉아서 생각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아신다고 했는데요. 내가 이 넘어진 것도 하나님께서는 아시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넘어져 있는 것도 아시고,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 힘들어할 때도 아시고, 우리 신앙적으로 슬럼프에 빠졌을 때도 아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일은 성도들의 경건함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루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화면에 떴는지 모르겠지만 시작! 하나님은 선하신 일을 결국 이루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관점에서 볼 때는 결국 이루신 거지만 하나님께서는, 능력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이루신 겁니다. 브닌나가 아닌 애를 못 낳는 한나를 선택하시고, 그리고 한나에게 작정하신 그때부터 시간을 들이시고 그 시간 가운데 한나와 엘가나가 결국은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며 경건을 이루어내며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릴 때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함께 묶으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이루셨어요. 한나의 삶은 이제 완전히 변했습니다. 새로운 새벽이 열렸어요. 한 주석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제 한나가 경험한 생의 새로운 출발은 그녀 개인의 차원을 넘어서서 이스라엘 역사의 새로운 새벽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했다.
아이 못 낳는 한나의 그 절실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위대한 하나님의 종, 마지막 선지자, 제사장 사무엘을 주시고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바꾸시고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모든 것이 합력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합력하여, 여러분의 기다림과 인고의 세월이 합력하여, 사무엘을 낳지 못하는 여러분, 선한 일을 이루지 못하는 여러분의 부족함, 여러분의 연약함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 함께 모으셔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더라. 성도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주님, 선한 일을 시작하신 주님, 여러분을 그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과정이 여러분을 온전히 구원하시는 바로 그날로 인도하는 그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여러분의 구원을 이루시는 과정 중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지만 아, 높으신 뜻이신 것으로 우리가 분명하게 신뢰하고 깨닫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한나의 슬픔을 통해서 일하신 하나님, 여러분의 슬픔과 곤고함을 통해서도 일하십니다. 한나의 그 시간을 통해서도 일하신 하나님, 여러분의 기다림과 인내를 통해서도 일하십니다. 한나와 엘가나의 경건함과 기도를 들으시고 그 가운데 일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과 끊이지 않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시고 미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뜻 또한 우리가 신뢰할 수 있고 선하십니다. 여러분에게 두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낳지 못하는 그 사무엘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그동안 우리가 낙심했다면 저희들 용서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하나님 신뢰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